구독과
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저번에 너무 어려운 스트레칭이었죠. 그래도 하시면 좋은 스트레칭이라 꼭 하시고요. 자, 이번에는 저번 스트레칭이랑 똑같은데 이번에는 특히 안쪽에 있는 근육만 충분히 늘려줄 수 있는 스트레칭으로 바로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저번엔 다리가 뭐 친해지지 않았잖아요. 멀어졌잖아요. 이번엔 친해질 수 있도록 뒤꿈치를 붙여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팔이랑 같이 그대로 붙여주실게요. 그렇죠. 자, 무릎 모은다 생각하실게요. 자, 5초. 그 상태에서 힘 푸시면서 쭉 또 하실게요. 그 상태에서 자, 멀어진다 생각하시면서 무릎. 자, 네, 고생하셨습니다.